시편 19편 1절로 14절 교독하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큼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오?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삶을 산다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응답 중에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열납되는 복을 받는 은혜를 받는 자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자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믿음의 바른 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저는 다윗을 볼 때마다 고백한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영적으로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 위기, 대적이 판을 치고 악한 영들이 다윗을 무너뜨리려고 가진 궤계를 부린다 할지라도 다윗은 안 무너져요. 골리앗도 관계없고 사울도 관계없어요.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도 다윗은 누가 지금 다윗을 붙잡고 계시냐? 하나님이 붙잡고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누가 붙잡고 계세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다면 절대 문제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틀을 갖춰야 돼요. 아, 오직 복음 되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만 인정하는 거예요. 오늘 다윗 봐요. 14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누구예요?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에요. 오늘 본문 14절 보니까 나의 구속자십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산성이시요 바위시요 방패시요. 다윗이 고백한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속자이신 하나님이요, 내 입의 말과 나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소원하고 있어요. 그런데 반드시 하나님 응답하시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언약 안에서 하나님을 반석으로 요새로 방패로 오직 하나님만을 이렇게 노래하고 찬양하는 다윗에게 말씀을 붙잡고 움직이는 발걸음에 다윗에게는 기도가 있어요. 문제를 만나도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다윗은 안 무너져요. 그러니까 이걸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다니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간신히 구원받은 자가 아니에요. 구원받은 우리는 이 험난한 세상 증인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내 입술에 증언해야 돼요. 아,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냈다. 이 비밀을 증언하는 증인이 됐다. 이것만큼 멋있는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지금 계시하고 있는 계시를 몰라요. 다윗은요 정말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다윗이 고백하는 19편에 보면 1절로 6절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창조하심만 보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신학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일반 계시라고 그래요. 자연 계시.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를 전부 일반 계시라고 성경 신학에서는 말해요. 그러니까 일반 계시를 보면서도 창조한 것을 보고도 하나님을 존재하시는구나. 로마서 1장 19절로 20절 보면 바울도 로마를 향하여 로마가 대단한 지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지금 설명하는데, 야, 만물을 창조하신 분만 봐도 하나님을 알아야 돼. 이렇게 로마서 1장 19절 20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는 하나님을 알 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그러면서 20절에 분명히 일반 계시를 정확하게 말해요. 성경에서 일반 계시를 최고로 정확하게 말한 게 로마서 1장 20절이에요. 창세로부터 그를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어디에 있다고요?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여러분, 만물을 보고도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산다? 야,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일반 계시를 이렇게 분명히 지금 다윗도 알고 있고 바울도 지금 알고 있어요. 오늘 1절부터 보니까 우리 본문 1절에 다윗도 뭐라고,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도다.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 계시를 가지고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다는 걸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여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는도다라고, 이렇게 모든 하나님의 창조하신 만물을 보고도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일반 계시 가지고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일반 계시 가지고는 구원을 못 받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계시가 뭐예요? 특별 계시예요. 말씀으로 계시하고 있어요. 근데 다윗은 그 비밀을 알고 있어요. 야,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우리에게는 특별 계시 중에 최고 계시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뿐인 줄 확신합니다. 그를 통해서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어마어마한 비밀을 몰라요. 특별 계시의 비밀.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구나. 그를 그리스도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고 구원에 이르는 축복을 허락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응답받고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축복의 문이 열려지는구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또 계시를 지식으로만 알고 있어요. 여러분, 아니에요. 진짜 계시를 알고 있으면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당연합니다. 순종해야 되는구나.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너무 감격이고 감사하고 감동이구나. 우리 힘으로 어떻게 죄를 해결해요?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요? 세상 방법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 인간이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지구상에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딱 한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인 줄 확신합니다. 이걸 보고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복된 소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복된 소식이 비밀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다. 이것만 말해주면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오늘 일반 계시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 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우리 인간은 행복하게 돼 있구나. 지금 다윗은 알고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특별 계시까지 알고 있어요. 저는 7절부터 보니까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내 인생을 바꾸는 유일한 길이 말씀 아니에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이것만이 완전하지 않아요? 말씀 성경 66권 중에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구약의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메시아를 보내서 너희를 구원할 거야. 신약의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그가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냈어. 그를 그리스도로만 믿으면 네 영혼이 구원받아. 이게 성경의 최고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아니, 가장 중요한 것만 빼놓고 다른 것만 붙잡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율법만 붙잡으면 안 되고 신비만 붙잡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저를 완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내 영혼을 소성시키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저와 여러분들을 지혜롭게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8절에 보니까 다윗은 너무너무 정확하게 알아요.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구나. 이 비밀을 지금 알 수 있다니까요. 9절에 보니까 그 정도가 아니에요. 9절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운이라고 분명히 말하잖아요. 그러잖아요. 아, 하나님 말씀은 완전하구나. 하나님 말씀은 확실하구나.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지혜롭게 하는구나. 우둔한 나를 지혜롭게 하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구나. 하나님 말씀은 순결하구나. 하나님 말씀은 정결하여 그 말씀을 따르는 우리에게 속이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은 진실하구나. 지금 하나님 말씀을 7가지로 지금 다윗은 지금 오늘 시편을 19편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만이 완전한 줄 믿습니다. 말씀만이 확실합니다. 말씀이 아니면 우리의 우둔함을 깨우칠 수 없어요. 말씀만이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말씀만이 정직합니다. 그 말씀만이 순결합니다. 그 말씀만이 정결하고 그 말씀만이 진실한 줄 확신합니다. 이런 특별 계시로 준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바로 한다는 것은 여러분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이 임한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10절에 뭐라고 그래요? 오늘 10절에 이렇게 사모해야 돼요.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하나님 말씀이 더 달콤한 줄 확신합니다. 이런 달콤한 하나님 말씀, 순금보다 더 사모하는 이런 신앙생활이 돼야 돼요. 문제를 만나고 사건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는 영적인 무장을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편지할 때 어떻게 무장을 하고 그랬어요? 허리에는 진리의 띠를 띠어, 가슴에는 의의 흉배를 붙여야 돼. 한 손에는 믿음의 방패, 한 손에는 성령의 검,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써야 돼. 이걸로 끝나면 안 돼. 발에는 뭘 신어야 돼요? 복음에 예비된 쉽게 말하면 전도의 신발을 신어라 이 말이에요. 이런 신발을 신고 산다는 게 이게 행복하지 않아요? 저는 어제 18편 말씀 묵상하고 저녁에 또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아, 맞다, 그렇다. 내가 이 영적으로 이렇게 바르게 무장하고 산다는 것은 야, 축복 중에 정말 축복이구나. 어떤 문제가 오고 어떤 사건이 오고 어떤 위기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 최고의 응답과 은혜가 그 안에 담겨 있는 줄 확신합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한다. 이게 흔들리지 않는 절대 망대가 되면 돼요. 여러분, 어떤 문제가 오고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이신 말씀만으로 여러분 무장하세요. 그럼 행복한 여정을 떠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말씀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보입니다. 갈 길과 할 일이 보여요. 미래가 보인다니까, 내일이 보인다니까요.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어떤 환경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계획을 이루어 가실 줄 확신합니다. 시대는 가면 갈수록 더 악해져요. 그런 가운데 복음의 비밀은 점점 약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항상 하나님이 준비한 복음의 증인들, 의인들을 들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계획을 이루실 줄 확신합니다. 그 일에 우리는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 오늘 이렇게 고백해요. 또 11절에 보니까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큼이다 하면서 참된 계시를 붙잡은 다윗은 하나님께서 거룩한 응답으로 완성하실 것을 믿어버려야 돼요. 그러면서 봐요. 여기 보니까 12절 보니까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열납되기를 소원했던 다윗의 고백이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를 어떻게 구속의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 받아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의 자리에 세우셨단 말이에요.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들의 구속자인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여러분 항상 항상 있어야 돼요. 내 마음에 정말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내 입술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결단하고 선언하고 선포하는 복 있는 입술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하는 증인의 복 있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시편 19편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요, 나의 선언이요, 나의 선포의 메시지가 되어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험난한 세상, 흑암과 저주가 온 땅을 덮고 있는 이런 세상에 바르고 정확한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발걸음을 떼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나의 길을 인도하시고 말씀만이 완전함을 고백하며 말씀만이 확실하여 우리를 지혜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말씀만을 따라가는 복 있는 하루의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말씀 붙잡은 믿음의 권속들에게 더 큰 하나님의 은혜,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실 줄 확신하옵고, 인터넷으로 모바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들 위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 응답의 역사 있게 하옵소서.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